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산과 서울 두 도시 수장이 균형발전 해법을 논의하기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해법은 서로 달랐지만 획기적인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하다는 데에는 뜻을 같이 했습니다. 박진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열 시 동서대 센텀 캠퍼스에서 열린 한국정치학회 하계학술대회에서는 박형준 부산시장과 오세훈 서울시장이 균형발전을 주제로 대담을 펼쳤습니다. 먼저 발언에 나선 박형준 시장은 모든 자원이 수도권에 쏠린 사회구조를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박 시장입니다.
잠재적 저성장, 초저출산, 지역 세대 계층으로 확인되는 이 격차사회 확대, 이 세 가지 문제의 저는 고리에 이 수도권 일극주의라고 하는 문제가 자리하고 있다.
엘리트 계층은 누구나 강남에 살고 싶어하는 강남 감각이 수직적 구조를 심화하고 수도권에 몰린 청년들은 팍팍한 생활을 하면서 결혼도 아이도 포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수도권 집중식 발전 구조에서 벗어나 함께 살고 나아가는 공진국가로 국가경영 모델을 바꿔야 한다는 게 박 시장의 주장입니다. 경제 발전보단 인간의 행복을 우위에 두는 정책과 투자, 혁신과 공감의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부연했습니다. 뒤이어 연단에 오른 오세훈 서울시장도 발상의 전환 없이는 발전도 없다는 데 공감했습니다. 중앙정부에 지나치게 집중된 권한과 예산을 지역에 대폭 이양해야 한다면서 전국을 사 대 초광역권으로 재편하자는 구상을 내놨습니다. 오 시장입니다.
인구는 오백만이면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대한민국에 몇 개의 초광역 지방자치단체가 탄생하게 되면 그 바탕이 마련이 될 것이고.
균형발전 해법을 놓고 다양한 생각을 주고받은 두 시장은 업무협약서에 서명하며 상호협력을 이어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진홍입니다.
또래 여성을 잔혹하게 살해해 무기징역이 최종 확정된 정유정이 사건 전 다른 범행 대상을 물색하고 살해하려 한 혐의에 대해서는 불기소 처분을 받았습니다. 부산지검은 정 씨가 지난해 오월 중고거래 앱을 통해 알게 된 이십 대 A씨와 십 대 B군을 채팅으로 유인해 살해하려 했다는 혐의를 수사한 결과 특별한 정황이 드러나지 않아 증거 불충분을 이유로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 A씨는 실제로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B군은 부산의 한 공원에서 정 씨를 만나기는 했으나 씨씨티비 영상에서 특별한 징후는 보이지 않았다고 검찰은 설명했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 반쯤 부산 금정구청 민원실에서 오십 대 남성 A씨가 흉기를 들고 난동을 부리다가 경찰이 쏜 테이저건에 제압됐습니다. 다행히 흉기에 다친 사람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A씨를 붙잡아 정확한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취수원인 낙동강 물금매리 지점의 조류 경보가 관심에서 경계로 격상됐습니다. 부산시는 지난 십이일과 십구일 물금매리 지점의 유해 남조류 개체수를 측정한 결과 두 번 모두 기준치를 넘어 어제 조류 경보제 경계 단계가 발령됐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취수장 조류 유입 차단을 위해 조류 제거선을 투입하고 차단막을 설치하는 등 대응에 나섰습니다. 제이십구 회 부산국제영화제가 특별기획 프로그램 고운 사람 이선균을 열고 그의 연기 인생을 추모하는 시간을 마련합니다. 또 한국 영화의 위상을 드높이고 세계적인 성장에 기여한 영화인에게 수여하는 한국영화공로상 수상자로 이선균 배우를 선정해 시상식도 엽니다. 특별전은 이선균 씨가 대중에게 뛰어난 영화 배우로 각인된 초기 작품에서부터 각종 영화제 수상작, 드라마까지 스크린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부산관광공사는 오는 삼십 일부터 구월 칠일까지 지역 관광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서부산 생태관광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은 화명생태공원의 밤 곤충 관찰하기, 생태 전문가와 함께하는 자연 생태체험, 한밤의 감성음악회 등으로 꾸며집니다. 영도 해양클러스터에 입주한 해양 관련 전문기관들이 처음으로 함께 축제를 열고 시민과 소통면을 넓힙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은 영도구 해양클러스터 열일곱 개 기관과 함께 오는 삼십 일부터 이틀간 국립해양박물관 대강당에서 제일 회 동삼혁신지구 해양클러스터 페스티벌을 엽니다. 날씨입니다. 폭염경보가 발효 중인 부산은 주말인 내일도 낮 기온이 삼십삼 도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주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삼십 점 육 도, 습도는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기술 차유진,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김창현이었습니다.